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 아나운서 안지혜입니다. 신한금융투자, 흥국화재 등 한국의 금융기관들이 최근 들어 부동산 투자 붐을 이루고 있는 동유럽과 중부유럽 지역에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SK그룹이 새로운 성장동력 발판 마련을 주력하는 공격 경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G가 약 5조 1,053억 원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했습니다. 네이버의 일본법인 라인코퍼레이션이 최근 신중호 씨를 신임 공동 최고 경영자로 선임했습니다. 애플이 오는 9월 발표할 아이폰 2019 버전을 인도에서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지난달 소음 진동 문제로 생산을 중단한 신형 쏘나타 생산 라인에 엔진 라인업 2개를 추가해 4월 초 다시 가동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였습니다.